가수 전유진, 삼성과 200억 원 광고 계약 체결. 트로트 신동에서 국민 아티스트로 떠오른 가수 전유진. 이번엔 무대가 아닌 광고계에서 또 한 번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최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차세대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S 시리즈의 모델로 전유진을 유력하게 검토 중이며 그 계약 규모는 무려 200억 원. 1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신뢰감, 감성 기술과 브랜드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존재감. 이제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성과 기술을 잇는 브랜드 아이콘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광고업계는 물론 팬들의 기대도 뜨겁습니다. 유진이 에디션까지 탄생하며 자체 마케팅이 벌어지는 상황. 7월 갤럭시 S16 공개 전후로 공식 발표가 있을 가능성 무려 80%. 이 계약이 성사된다면 단순한 광고를 넘어 문화적 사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